자, 오늘 민승군이 폴라로이드 패션을 하고 왔대요. 좀 보여주세요. 짜잔! 어떻게 머리도 뽀글머리 했어요. 아, 이렇게. 어머나! 자, 지금부터 고척 스카이돔의 가수 임영웅 씨의 서울 앙코르 콘서트 첫째 날 라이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다들 건행으로 좀 인사를 해주시고요. 제가 곳곳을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일역에서 걸어서 콘서트장으로 오는 길입니다. 네, 앵콜입니다. 네, 나오는 거예요. 아, 오늘 콘서트 보러 오신 거예요? 아, 내일 보는데 미리 오셨어요? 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콘서트 보러 오셨어요? 아, 오늘 일찍 나오셨네요. 그쵸? 네.
12시쯤에 왔어요.
12시쯤에? 오늘 사람 너무 많지 않습니까? 네, 저 콘서트장 많이 다니긴 했는데 오늘처럼 사람 많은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받아갖고 왔어요.
아, 잘 보시고 같이 와요, 나중에. 네. 아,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오늘 저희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신 게스트분이 저희 실시간 생방에 오실 겁니다. 제가 누구라고 말씀은 안 드릴 거고요. 네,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저 지금 저 후드를요, 집업을 사다가 살려고 했는데 벌써 품절이어서 하늘색을 샀어요. 왜냐하면 콘서트장에서 하늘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검정색을 사고 오늘 또 와서 또 샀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줄이요. 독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무슨 줄이냐면 굿즈 사러 내려가시는 줄인데 저 밑에까지 다 줄을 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내려가는 방향으로 내려가서 다시 올라오셔야 돼요. 저는 2시 조금 넘어서 와서 구매를 했는데 다행히 줄은 길어도 구매하시고 사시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어요. 보이시는 것처럼 저 긴 줄이 다 굿즈 사려고 쓰시는 줄입니다. <laughs> 난로가 이렇게, 오, 따뜻하다. 이렇게 지난번에 배려돼서 되게 좋았다 하셨잖아요. 오늘은 난로가 역할을 좀 하겠네요. 지난 부산 때는 별로 안 추워가지고. 근데 어쨌든 이렇게 예쁜 난로가 있습니다. 어머, 산타요! 산타 언니 선물 주세요.
선물 아까 다 나눴어.
아, 저건 한 개 남겨주셨어야지. 한 개 있어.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아니, 카르멘님이랑 로즈마리 다 친구신 거예요? 아니, 요렇게는. 아, 네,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오셨어요. 어머!
건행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요것도 보여드려야지. 아마 이거 보고 싶으실 텐데. 네, 임영웅 씨 포스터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아, 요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보이시죠? 여기 원래는 저 구조물만 있는데 저 앞에 I am hero라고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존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밤이 되면 참 예쁠 텐데요. 그죠? 아마 콘서트 끝나고 봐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카메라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손 한번 흔들어 줄까요?
예은이.
네, 지금 괜찮으신 거죠? 예은이 괜찮아? 카메라에 나가도 괜찮을까? 카메라에 나가는데 괜찮아요?
많이 나왔는데 뭐.
아, 그래도. 예. 자. 네. 네, 감사합니다. 이동할게요. 통로가 막히니까 죄송해요. 안녕. 오늘 예은이도 그런 공연을 볼 수 있나요? 오늘 공연 티켓팅이 되셨어요? 아, 예은아, 오늘 공연 보니까 기분 어때? <laughs> 어떡해. 너 웃으니까 이모 너무 기분 좋다. 어떤 점이 기대가 돼? 몰라요. <laughs> 몰라요. 아, 오늘 공연 잘 봐요. 고마워요. 아, 이렇게 티켓을 이렇게 예은이가 이렇게. 아, 자.
들고 이거 좀 방송에 나가게 들어.
아, 영웅이 오빠한테 할 말 있어? 한마디 해볼래? 혹시 볼지 모르니까? <laughs> 예은이 오늘 다치지 말고 조심해서 보래요. 다음에 봐요. 고마워요. 네. 아, 제가 오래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예은이랑 오래 얘기를 하면 예은이가 위험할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봐주셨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번호 주신 분이죠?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나르입니다. 18살 영씨입니다.
아, 18살이면 대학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2. 아, 고2예요?
맞아요.
아, 임영웅 형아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고2.
네.
영씨 나르님.
네.
네. 임영웅 씨를 남자 입장에서 어떤 부분이 좋으세요?
노래도 좋고 얼굴도 좋고 그냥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마음이 따뜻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주변에 여자아이들 좋아하는 친구들이 더 많지 않아요?
한 명 있어요. 제 친구 중에서 친구 있는데 그 친구도 영웅시대예요. 그래서 같이 막 점심시간에 런던보이 듣고 막 그래요.
아, 감사해요. 오늘 와주셔서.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건이야, 안녕?
예쁜 건이랑 다음이 왔네요. 너무 반가워. 오늘도 나눔을 하신 겁니까요? 아, 그럼 이모는 없어요, 이제? 아, 진짜? 건아, 그냥 너는 네가 선물이야. 이거 안 나눠줘도 돼. 아, 지난번에 공연 봤을 때 형아가 사인 CD 줬죠? 너무 좋았겠다. 어땠어요? 신났어요. 그거 사인 CD 어디다 뒀어요? 어? 보물함에. 보물함에. 그 보물함에 또 뭐 들어있는데요? 저번에 받은 사인 CD.
대구에서도 받았거든요.
아, 대구.
대구 때도 받았어요.
아, 대구에서도 사인 CD를 받았는데 우리 건이가 보물함에 넣어뒀대요. 쳐다보느라고 아무 말도 못하겠어. 어? 야외니까 잠깐만. 어머나, 둘이 건행 한 번만 해줘요. 아, 귀여워. 아, 오늘 되게 기분 좋죠? 지난번에 재밌었어요, 공연? 아, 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었어요? 요즘 젊은 친구들 그 곡들이 되게 좋은가 봐요. 런던보이랑 폴라로이드가 제일 좋았대요. 오늘도 공연 재밌게 보고 다음에 또 만나요. 네. 고마워요. 안녕.
이거 하고 나 사진 한 장, 폴라로이드 사진 한 장 꺼내
네, 제가 사진, 저 지금 선물 받았어요. 이거 지난번에 부산 콘서트 때 임영웅 님이 하고 있던 걸 이렇게 만들어서 보여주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꼬마 손님 왔어. 아, 누구게요? 민승군 눈이 나빠졌나요? 갑자기 왜 안경을 썼을까요? 런던보이 따라하려고. 그럼 전 도수가 없는 안경이지요? 네, 안경. 아, 블루 라이트 안경. 아, 그리고 아, 민승아, 오늘 그러면 누구랑 누구랑 콘서트 봐요? 아, 같이 왔어요.
티켓팅 실패해갖고 저희 엄마가 이제 속상하다고.
네. 네.
그래도 그 분위기 즐기려고 안 그러면은 계속 속상할 것 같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같이 이제 놀러 왔어요. 취소 티켓 계속 기다리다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 이번에 부산보다도 취소 티켓이 거의 없어가지고.
저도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네.
계속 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아, 어떡해. 어머님 너무 속상하셨겠다.
엄마랑 저랑 계속 보고 싶은데 못 가니까.
런던보이. 오늘 그 부채는 부채 붙일 수 있을 그 날씨가 아닌데, 민승군.
이모들이 민승이 너무 이쁘다고. 와, 담요도 하고 왔어요. 아, 머리도 그럼 지금 파마를 한 건. 아, 그럼 청청 패션 보여줘야지. 자, 오늘 민승군이 폴라로이드 패션을 하고 왔대요. 좀 보여주세요. 짜잔! 어떻게 머리도 뽀글머리 했어요. 아, 요렇게. 어머나!
영웅이 이게 누구예요?
와. 아, 그래서 그렇게 얼굴 대고 형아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엄마가 이제 민승이 담요 하나 사줘야겠다 해서 얼굴 사진 있는 걸로 사주셨는데 이거 오늘부터 다시 덮고 잔다고.
네. 안녕하세요. 3대가 다 같이 나오셨네.
마음을 달래러 왔어요.
아, 표를 못 구하셔서.
아, 우리 너무 힘들어서 못 구했어요. 엄마, 우리는 아직도 못 들어가 그러더라고.
내년에 어떻게 3대가 오셨대요. 근데 다 이 세 분이 다 임영웅 씨 팬이신데 다 티켓을 못 구하셔서 그냥 오셨다고 하니까 혹시 지금 집에 계셔서 속상하시면 그냥 나오셔서
있으면 좀 보내주세요.
그냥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민승이 안녕. 다음에 또 봐.
안녕히 계세요.
한 번 더 해줘야지.
안녕히 계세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요.